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삼성전자에게 좋은 소식이 있죠. 요즘에 폴더블 폰이 엄청나게 팔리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사전 예약 일주일 만에 벌써 100만 대를 돌파했고 전 세계적으로는 1000만 대를 돌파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폴더블 폰은 한마디로 접히는 폰이죠. 기본 컨셉 자체가 굉장히 고급 폰입니다. 가격도 굉장히 비싸고 성능도 좋고 디자인도 끝내줍니다. 그리고 일반 디스플레이가 아닌 고가의 고기능성 flexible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됩니다. 이 flexible 디스플레이에서 글로벌 점유율 1위가 또 삼성 디스플레이입니다. 그러니까 삼성이 안 하는 사업이 없습니다. 혹시 갤럭시 Z 폴드 3 톰 브라운 에디션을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너무 이쁘더라고요. 이거 정말 초대박이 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인구가 약 5천만 명이 조금 넘는데 국내에서 일주일간 사전 예약에서만 100만 대를 판매했다는 얘기는 와, 이건 정말 너무 대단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벌써 국내부터도 이렇게 폭발적인 반응이 나오니까 시장 조사 기관들도 삼성전자의 예측치보다 폴더블 폰 시장 전망치를 너도 나도 지금 앞다퉈서 높게 잡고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전문 시장조사 업체인 DSCC에서는 지난해 6월까지만 해도 스마트폰용 폴더블 패널 출하량을 892만 개로 전망했었는데 최근에 이 전망치를 1038만 개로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불과 두 달 만에 140만 개나 올려버린 건데 지난해 출하량이 사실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324만 5천 개였으니까 올해 전망치와 비교하면 거의 3배 정도 이제 차이가 난다고 볼 수 있겠죠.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폴더블 폰은 기본적으로 굉장히 비쌉니다. 따라서 같은 한 대를 팔아도 3, 40만 원짜리 싸구려 폰 한 대 파는 거랑 100만 원을 훌쩍 넘는 이 고급 폰을 파는 거랑은 완전히 차원이 다른 문제입니다. 그동안 삼성전자는 판매 대수에 있어서만큼은 항상 애플을 압도했었습니다. 자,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당수 이익은 애플이 다 가져갔었죠. 이게 바로 고가 정책 때문입니다. 삼성전자는 중저가형 폰의 비중도 꽤 높기 때문에 생각보다 판매 대수에 비해서 이익률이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애플은 대수를 그렇게 많이 팔지 않아도 워낙에 비싸게 파니까 사실 남는 게 많아서 이제 삼성 입장에서는 이 부분이 항상 고민이었을 텐데 드디어 폴더블 폰을 위시한 고가 정책으로 이제 승부를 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잘한 결정인 것 같고, 싸구려 폰 겁나게 팔아봤자 사실 남는 게 별로 없기 때문에 차라리 고급 폰 몇 개 더 파는 게 훨씬 낫습니다. 자, 근데 하나 걸리는 게 있습니다. 전세계 스마트폰 출하량을 보면 오히려 지금 마이너스 성장을 하고 있거든요. 글로벌 스마트폰 출하량을 보면 2017년에는 15억 6,570만 대, 2018년에 15억 520만 대, 2019년에는 14억 7,910만 대, 그리고 2020년에는 13억 대였습니다. 계속해서 판매량이 감소하고 있죠. 글로벌 스마트폰 점유율 1위인 삼성전자에게는 이 파이가 작아지고 있다는 것은 당연히 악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반대로 생각을 해볼까요? 그동안 애플이 삼성전자보다 스마트폰 시장에서 돈을 더 많이 버는 이유가 판매량이 많아서가 아니라 고가 정책 덕분이었습니다. 따라서 삼성전자가 폴더블 폰의 비중을 획기적으로 끌어올린다면 파이가 작아져도 오히려 이익은 훨씬 더 많이 남길 수 있습니다. 싸구려 폰 좀 적게 팔아도 폴더블 폰 같은 고급 폰을 많이 팔면 이익률은 무조건 올라갑니다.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시장 확대를 위해서는 경쟁사들이 좀 신제품을 내놔야 된다, 이런 주장이 있습니다. 얼핏 생각하면 이해가 안 갈 수도 있죠. 다른 기업에서 안 내놓고 삼성전자 혼자서 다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건 인텔과 AMD의 사례에서도 알 수 있는데 한참 인텔이 정말 잘 나갈 때는 기술 개발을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언젠가부터 AMD가 무섭게 치고 올라오니까 인텔에서는 기술 개발도 빠르게 하고 신제품도 막 내놓고 심지어 가격까지 낮춰버립니다. 경쟁이 너무 치열해도 출혈 경쟁으로 이익이 감소할 수 있지만 또 경쟁이 너무 없다고 결코 좋은 것은 아닙니다. 적당한 경쟁이 있어야 기술 개발도 게을리하지 않고 신제품도 더 빨리 내놓게 됩니다. 소비자 입장에서도 내가 삼성 폴더블 폰을 쓰고 있는데 친구가 애플에서 새로 나온 폴더블 폰을 샀다고 자랑을 합니다. 그럼 기분이 어떻죠? 배 아프고 샘이 납니다. 근데 두 달 뒤에 삼성에서 또 신제품을 출시한다고 합니다. 그럼 자존심 세고 욕심이 좀 많은 친구들은 아마 신제품 나오자마자 구매를 하려고 할 겁니다. 바로 이렇게 경쟁을 통해서 소비를 촉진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 확대를 위해서는 삼성전자가 너무 독주하는 것보다는 경쟁사들이 신제품 출시도 많이 해야 된다, 이런 얘기가 나온 것 같고, 실제로 샤오미와 화웨이 그리고 오포 같은 중국 업체들이 폴더블 폰 시장에 진출할 예정입니다. 구글도 픽셀 폴드라는 폴더블 폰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애플은 아직까지는 출시 계획이 없는 것 같은데 이것도 사실 시간 문제입니다. 결국 애플도 폴더블 폰을 내놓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일단 지금까지 그림은 아주 좋습니다. 꿀단지 같은 이 폴더블폰 시장에서 이미 삼성전자가 좀 독보적인 위치에 올라와 있고, 이제 경쟁사들이 속속들이 신제품을 출시하게 되면 치열한 경쟁을 통해서 시장은 이제 급성장하게 될 겁니다. 폴더블폰의 원조라는 상징성과 삼성전자의 브랜드 가치를 생각해 봤을 때 충분히 폴더블폰 시장에서 대박을 낼 수 있다고 봅니다. 항상 삼성전자 주가 얘기가 나올 때마다 뭐 메모리 반도체나 파운드리 이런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이제 얘기를 하는 경향이 있는데, 삼성이 폴더블폰으로 대히트를 치게 되면 아무래도 매출이나 영업이익에 미치는 영향력이 커지기 때문에 크게 주목받을 날이 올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지금도 스마트폰이 차지하는 비중이 결코 작지 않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목을 크게 받지 못하는 이유는 너무 뻔하기 때문입니다. 마치 메모리 반도체와도 비슷한 면이 있는데, 이 메모리 반도체도 실적이 좋아도 기대치가 너무 높아서 요즘에는 주가에 큰 영향을 못 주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지금 많이 들리는 얘기가 삼성전자 주가가 오르기 위해서는 대규모 M&A 또는 파운드리에서 대박이 나야 된다. 즉 너무 뻔한 거 말고 뭔가 새로운 분야에서 한 방을 터뜨려줘야 된다. 이런 의미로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스마트폰에서 뭔가 새로운 한 방을 보여줄 수 있는 분야가 바로 폴더블폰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아마 이 분야에서 의외의 호실적이 나온다면 분명히 주가에도 영향을 줄 거라고 봅니다. 어쨌든 너무 좋은 소식이고 여러분들 투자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